자, 뭐 오늘도 계속 이제는 다 끝났으니까 뭐 여러 사냥터를 다 백 바퀴 그 정도씩 돌아봤으니까 계속 테러존 공포 영역을 돌아보면서 득템을 노려볼게요. 레벨업도 뭐 같이 해보고. 이제 제가 또 이런 일은 처음 겪어봤는데, 자, 여기 보시면 unique scarab shell 부츠 있죠? 이게 제가 이제 라이브 썸네일 사진을 세계속성체가 공포의 영역이길래 거기를 이제 잡으면서 스크린샷을 딱 찍었어요. 그 죽이고 나서 그냥 Alt를 눌러봤죠? 근데 이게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럼 가지고 있다가 라이브 방송 이제 시작하면은 그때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을 때 같이 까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 남겨뒀거든요. 한번 까보고 시작할까요? 졸업 신발이기도 하고 좀 옵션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얏! 아! 독정 육십사면 잘 나왔네. 자, 모래폭풍 여로 scarab shell 부츠. 이제 독장이 사십부터 칠십까지인데 변동폭이 꽤 커요. 육십사 정도면은 상급이죠. 근데 뭐 만족합니다, 이 정도 옵션이면. 자, 이걸로 갈아 껴주고 이제 노멀템에 나오는 게 좋죠. 오, 에테 레코드 칠칠팔? 어, 나쁘지 않은데? 뭐 고급 이런 건 아닌데 일단 에테기도 하고. 자, 요거는 그래도 요새 제일 인기가 많은 레코드 플레이트에 나왔으니까 한번 keeping해보죠. 삼 소켓이나 사 소켓 나오면 어찌어찌 쓸 수도 있으니까. 자, 오늘도 이렇게 한번 운세를 점쳐봅시다. 얏! 얏! 아, 씨. <laughs> 오! 야, 상자에서 풀룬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첫 룬은 우리 또 이십일 번 풀룬이 나왔습니다. 아, 반갑다. 어, 옵션이 어떻게 돼요? 뭐. 우와, 유니크 목걸이 나왔다. 씨, 막판에. <laughs> 그렇지. 메피야, 한번 가자. 아씨. 얏. 아. 아, 그냥, 아, 모르겠다, 이제는. 아. 아니, 혹시 그 디아블로투 유니크 목걸이 중에서 이게 종류가 노코잔이랑 마이모크밖에 없나요? 아까 메피였거든요, 공포의 영역. 그래서 약간 좀 수확을 바랬는데, 오! 아, 우리 또 백장 누나가 유니크 반지를 딱 주네. 유니크 반지는 좀 다르죠, 여러분들. 얘는 제가 필요한 아이템이 있어요. 이번 시즌 최대 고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조던링 얻기. 어떻게 보면은 유니크 다뎀 얻는 것보다 힘들 수도 있어요. 제발 나겔링이랑 마날드 얘네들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아까 마이모크 나와서 너무 불안해 지금. 하나, 둘, 셋. 아, 아니 인내심에 한계가 온다 진짜. 아, 아, 그래서 동병상련이라 저 좋아해 주시는 게 있군요. 슬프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뭐 이유가 뭐 중요합니까? 좋아해 주시는 게 중요한 거죠. 원래 할 게 많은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다 끝나면 허무함만 남아요. 그 목표를 향해 나갈 때가 아름다운 법입니다. 자, 잡고 잡고 잡고. 모든 기술 플러스 일. 번개저항, 화염저항. 얘를 쓸까 차라리? 맨캐쳐 유니크. 어? 이것도 잘 안 나오는데. 아니, 너 말고 다른 거 좀 줘봐. 아유 씨. 이쁘지가 않네. 아, 뭔가 이상해. 이게 훨씬 이쁘네요. 아니, 안 써. 아니, 그냥 안 쓸래. 좋아, 가보자. 엠룬. 아, 엠룬만 줘. 팔라딘. 오! 야, 나도 나왔다. <laughs> 씨, 드디어 나왔어. 너무 보고 싶었어. 야, 열쇠랑 같이 나오네. 아, 이게 거의 막판에 그래도 이스트룬 하나 얻어가네요. 아, 나이스. 오, 야, Gilded Shield 나왔다. 오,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네요. 볼까요? 야! 자, 우리 자카룸의 전령 Gilded Shield. 요거는 팔라딘 유니크 방패 중에선 제일 쓸만하다고 생각되는 방패 중에 하나인데, 옵션을 보시면 스킬 레벨도 많이 올라가고요. 블락률도 꽤 높게 붙어있고, 스탯도 준수하게 올려주고, 올레지도 굉장히 높게 붙어있죠. 이거는 보통 뭐 우음작을 해서 쓰시기도 하고, 에테로 드랍되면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조드룬 박아서 쓰기도 하시거든요. 횃불할 때나 아니면 그냥 진짜 어떤 팔라딘의 빌드에도 이제 상관없이 다 준수하게 쓸 수 있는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팔라딘 방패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푸스키나다. 오, 켈피 올가미 푸스키나. 요거는 exceptional unique 아이템이긴 한데, 요 보시면 대상 감속 칠십오 퍼센트 있잖아요. 만약에 맨땅 진행 중에 요거 드셔가지고 용병한테 채워주신다? 보스전 할 때 진짜 편해요. 근데 완전 바보가 되거든요. 이런 거는 맨땅에서 나오면 thank you죠. 이제 뭐 만약에 뭐 다음에 또 이렇게 물어보실 때는 이게 언어 세팅에 뭐 기동력, 오, 오고장 나왔다.
뭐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네. 솔직히 쓸 데는 없어요. <laughs> 근데 잘 나오면 좋죠. 갑니다. 야! 아씨. 강철집게 오우거 건틀릿. 자, 일단 힘은 여거뜸 나왔습니다. 피해는 뭐 그래도 나름 상급뜸 그 정도. 하, 뭔가 애매하다. 그래도 피해는 잘 나온 편이라서 나쁘진 않아요. 이것도 이제 뭐 개인적으로 뭐 화라마들이 썼으면은 좋을 법한 옵션이긴 한데, 보시다시피 좀 착용 요구치가 높죠, 힘이. 뭐 정밥 세팅이나 요런데 안수를 안 쓰면 쓰기도 하거든요. 우와! 야! 나왔다! 씨, 드디어 하나 나왔다. 제발! 야, 한 번만 가자, 진짜. 아, 여태까지 진짜 쓰레기만 줬잖아. 아, 나 진짜 조던링 필요해. <laughs> 사신노바소서의 핵심 아이템이야, 핵심. 제발. 아. 아. 아, 제가 이거 다 세고 있는데 지금 일곱 번째 나겔링 반지거든요. 아.
오늘도 갤갤거리는 유니크링.
<laughs> 여러 의견을 듣는 거긴 하니까. 근데 오, 뭐야. 자, 유니크 티아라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이제 올레지. 자, 오십에서 칠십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오십육. 오, 쓰레기가 나왔네. 아, 이거 쓸까? 차라리. 얘는 티아라라서 비슷하거든요. 어, 비슷하다. 요거로, 요거로 써야겠다. 얘는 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금. 한번 달려봅시다. 오, 맨캐쳐. 갑시다. 베르, 말, 베르, 이스트! 어!
당신 거예요. 이걸 받으세요. 당신 거예요.
죽을 시간이다 죽어라.
<laughs> 아유, 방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두아님 또 뭘 주셨어요? 다이어트 먹기 먹을 때까지 연장. 아, 감사합니다. 자, 요걸 또 진행함으로써 또 득템의 발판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뭐야? <laughs> 어, 용병이 잡은 거에서 굴룬 나왔어요. <laughs> 이야, 굴룬 나왔다. 어, 나이스. 굴룬. 오, 씨, 야, 야, 그래도 고대인의 길에서 이게 뭐가 하나씩 나오네. 자, 여러분들 유니크 반지 나왔어요. 자, 요거는 호들갑 안 떨고 한번 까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아, 씨.
<laughs> 아, 또 고품격이라는 단어도 같이 붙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 뭐야! 야, 이거 유니크 반지 이렇게 잘 나와. 파괴참도 같이 나왔거든요? 오, 마파참. 마파참이 나왔어? 에, 절대 안 씁니다. 야, 이거 아까 외성 나왔는데 이번에 하나 좀 좋은 거 나와라. 아, 부탁이야. 아. 아, 왜, 왜 내가 뭘 잘못했어 도대체. 아! 자, 가보자. 유니크 반지 두 개나 먹었잖아. 아, 둘 다 외성이었지만. 야, 야, 그리핀도르님 조던이 두 개 나오는 날도 있겠죠. 아, 제가 또 한 수 배우고 갑니다. 아, 또 이렇게도 생각하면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거죠. 어, 마인드가 멋지시네. 그죠? 그런 날도 올 수도 있겠죠? 몰라나? 이제 등장하시나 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맞는 말씀 해주셔서 감사해요. 야, 그 와중에 나 오늘의 첫, 좀 뭐랄까, 좀 그래도 인지도가 있는 유니크 아이템 하나 나왔네요. 자, 바르툭의 목닥의 그레이터 텔런, 촉촉이죠. 모자이크가 나온 이후로는 모자이크 미만 잡이니까 뭐 유니크 클러들은 다 사장됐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도 뭐 맨땅 중에 나오면은 트랩신이 써도 나쁘지 않고요. 뭐 util성도 나쁘지 않아서 맨땅 중에 지나가는 무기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워햇! 와, 워햇이다! 샤코는 아닌데 워햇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평민의 왕관 워햇. 보통 이제 짭코라고 많이 불리는 이제 평민의 왕관 워햇이거든요. 샤코가 없으니까 그냥 이거라도 낄까? 이게 낫겠다. 스킬 하나 올리는 게 낫지. <laughs> 짜잔, 색깔은 좀 틀리지만.
왕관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목걸이, 세트 목걸이. 이주알이 준 건데. 아, 탈목 안 나오나? 아, 이런 씨버브 씨. 씁니다. 오, 이게 세트로 나오네. 자, 비렐렘의 자부심 배틀 벨트. 벨트 중에는 유일하게 듀얼 피마법이 붙어있는 벨트인데, 바바나 밀리 캐릭들이 맨땅 진행 때 나오면은 괜찮게 쓸 수 있죠. 피마법 오 퍼씩이면은 굉장히 괜찮죠. 오, 뭐야? 고급 크립틱 X 에테요, 에테. 아!
아, 난 이번에 에테 고급이랑 인연이 없나 보다. 아, 아, 유니크 반지. 아, 좋아. 역시. 아유. 아, 또 거의 뭐 시작하자마자 하나 갑시다. 아, 씨. <coughs> 자, 으뜸 나겔링 나왔네요. 아, 나온 게 어디야. 오, 세트 목걸이. 아, 탈목 한번 가나? 아, 씨. 아이, 씨버브 진짜. 오, 아, 유니크 반지 또 나왔다. 와, 대박. 와, 제발 하나, 하나만. 어, 진짜 제발. 한 번만 부탁할게. 아, 칠익서리. 아, 근데 옵션이 조금 하자가 있네요. <laughs> 어, 또날드 또겔링 또성 아닌 게 어디야. 아씨. 아, 그래도 아쉽다 뭔가. 오, 목걸이! <laughs> 야, 너무 좋다. 한번 까볼까요? 아, 씨. 야, 이거 진짜 귀신이 씌인 거 아니? 이 정도면? 이거 아홉 번째거든요. 제가 세봤는데 아홉 번째 노코잔이에요. 아, 진짜 심하긴 하다. 이젠 비명도 안 나와요. 와, 대단하네. 아, 진짜 내가, 내가 졌다. 아, 씨. 자, 오늘의 득템은 결국 못 쓰고 끝났는데 뭐 말할 게 없네. 뭘, 뭘 얻었다고 말할 게 없어요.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전 만족합니다. 아직 파밍할 날은 많으니까요. 그죠? 다들 또 좋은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안녕.